우리 이경혜 목사님께서 이렇게 먼 길을 또한 굉장히 바쁘신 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다니시면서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고 또 어려운 분들을 또 돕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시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자리를 한 달에 한 번씩 그 귀한 시간을 내셔서 저희 병원에 와서 이렇게 섬겨드립니다. 우리 모두가 한번 아주 감사의 박수 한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
특별한 광고는 없습니다. 특별한 광고는 없고 다음번에 이렇게 오실 때는 우리가 옆에 그 옆자리에 계신 분들, 예수를 믿지 않아도 옆자리에 계신 분들을 잘 안내를 하셔가지고 이 자리가 지금보다도 더 숫자가 가득 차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섬겨주시는 분들이 힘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좀 말씀을 드려서 다음 달에 오실 때는 이 자리가 아주 앉을 자리, 설 자리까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멘. 아멘.
고맙습니다.
아니, 목사님 하지 마시고요.